나 주님과 동행하네, 나 주님과 동행하네. 즐거운 주님의 길 걸으며 손잡고 걸어가네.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이 너무 좋아. 아하 할렐루야 찬양해. 나 주님과 동행하네. 저 천국 향해 가네. 아름다운 주님의 손잡고 걸어가네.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 나 주님과 동행하네. 나 주님과 동행하네. 아멘. 네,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또 어, 주문진항과 영진항에 왔습니다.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가는 곳마다 귀한 분들을 만나고 함께 어, 나누고 또 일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 혹시 예수님 안 믿으시면 예수 믿으시고요. 또 교회 안 다니시면 교회를 출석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저는 어, 주문진에 일이 있어서 일을 보고 점심은 영진항에 와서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